와, 아니야, 늘 필요 없어. 지금 찍고 있어. 그냥 빼. 설정하지 말고. 야, 그 뭐냐 그게 근데?
어?
그 뭐야?
뭐? 이거?
아, 이야, 우리도 이제 이런 거 쓰는 거야? <gasps> 참.
이거 아웃코너 딱 해가지고 상 올리고.
그래. 그래. 또 이거 쓰려고 하면 일을 많이 잡아야 될 텐데 큰일이다. 주택 같은 거 많이 잡아야 되는데 올칠 하는 거.
존나 행복하다, 형.
어? 그냥 행복하냐? 연장만 있어도?
어?
일을 못 잡아도? 에이씨. 테이프 프로? Drywall tools. 영어 잘하는데?
어우.
아, 그게 이름이 테이프 프로야? 아. 야, PT가 두 단이 실려? 대단한 차다. 아, 오늘 작업 많이 했네. 천장 라카에, 벽에, 우레탄 하도에. 와.
진정한 건 이걸 찍어야 되는 거야.
응? 전자레인지? 하, 전자레인지 진짜 코로나 때문에 많이 써먹었다. 수고했다, 전자레인지. 너는 좀 더 수고해주라. 너는 수고를 안 하는 것 같아. 청소하는 거 외에는. 오늘 현장은 은평구 북한산 쪽에 있는 카페게이트 체인점 공사를 했어요. 거의 마감 단계에 들어가고 있는데, 와, 힘드네요. 갑자기 더워져서 날씨가. 아메리카노 2,900원 저렴합니다. 커피 맛도 괜찮아요. 나중에 한번 이쪽에 오시는 분들은 한번 들러보세요. 실내, 실외 다 저희가 했어요. 여기는 주차장. 사랑하는 우리 아우. 진짜 사랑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 저 녀석 아주 고집불통.